이기적인 놈! 리버풀이 망해도 좋다 이거냐? 이천사백억에 왔으면서 공격 포인트 한 개도 없는 걸 리버풀이 망해도 좋다 이거 아니야? 미안해 오브라 이러는데 왜 나한테 미안해? <laughs> 아니 나는 망하라고는 했는데 이렇게나 빨리 망할 줄은. 아 저 씨 이천이백억 아 존나 아 이러는데. 근데 괜찮아, 적응 중이잖아. 나는 좀 더 시간 줘야 된다고 보는데. 나는 안토니 왔을 때도 나는 시간 좀 더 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사람으로서. 프림퐁도 못한다고? 프림퐁이 못하는 게 아니고 슬롯 이 새끼가 클롭의 빨을 받았던 건데 작년에 그냥 물로켓으로 우승 한번 했던 거야. 원펀맨이 킹이라고 있습니다. 이 새끼가 싸움을 존나 못하는 병신이거든요. 근데 이 새끼가 주인공 빨 받아가지고 히어로 랭킹 top seven에 올라가 있어요. 결국 슬롯은 클롭 빨 받아서 그냥 올라간 건데 지가 잘하는 줄 알고 있다. 내려와라 슬롯. 럭키 테나운데 씨. 초초초 럭키 테나임. 음. 맹구도 이번에 제주처럼 매수하면 강등되나요? 아 닉네임 전북님. 아 닉네임 전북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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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좀, 저, 꺼지라고! <laughs> 진짜! 회초리 가져와, 씨! 아, 난 진짜 화가 나네, 그냥.
전북 매수 사건 있는지 지금 막안 고목초등학교 사 학년 전북군.
<laughs> 아, 난 이해가 안 가는 게 잼민이 새끼들 내 방송 와서 얻어갈 게 뭐가 있다고 보는지 모르겠어요. 얻어갈 건 <laughs> 그냥 대한민국의 심연에서 살고 있는 형들의 모습을 보는 건데 뭘 자기 미래 관찰이야 임마. 니네 공부 안 하면 오승이들처럼 된다. 공부 안 하면 여자냐 하는 오승이처럼 돼. 원시인 딸 집에서 티 걸리는 사람이 수장인데 이러는데, 그러니까 나처럼 되기 싫어. 보지 말라고 방송. 마크 방송 보러 가라고. 어머님 직업이 뭔가요 이러는데 저는 자택 경비원입니다. 어머니 아버지 출근하시는 때 마중해드리고. 어? 너도? <laughs> 이러는데. 그래서 아무튼 잼민이들은 오지 마라. 오블리는 음지인 거지 심연은 아님 이러는데 저건 맞아요. 저는 심연까지는 아니. 심연만큼의 그것까진 가지 마라. 그러니까 나는 패드립도 하면 안 되고 일배드립도 하면 안 되고 하는데 그렇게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아까 말한 찐따 애들이 와가지고 나를 심연으로 봐. 저번에 평일인데 주말반 일찍 출근했을 때 좀 어지럽긴 했음 이러는데, 저번에 제가 방송에는 안 넣었는데 제 카드 주워다가 쓴 할머니 얘기를 했거든요. 상황이 뭐냐면 그냥 내가 카드 잃어버렸는데 내가 잃어버린 카드를 그 어떤 할머니가 가져가 쓴 거야. 유튜브 영상에 그러더라고. 오브라 왜 할머니 카드 영상을 뺐냐? 그거 제일 재밌었는데 이러는데 넣으면은 진짜 유튜브에서 경고 올 것 같아가지고 뺐습니다. 하다 보니까 이건 아닌데 싶어가지고 뺐습니다. 옛날에 손버릇 나쁜 년은 동네 시장통에서 곤장 쳐맞았는데 이 정도면 양반이지 <laughs> 이런. 할머니 알 거 알면서 왜 곤장 맞는 거 봤을 텐데 왜 겁도 없이. 할머니가 써봤자 얼마나 썼다고 하시는데 사만 원 썼어요. 사만 원. 총 세 군데에서 썼는데 아이스크림 판매점에서 한 곳, 식자재마트에서 한 곳, 야채가게에서 한 곳, 이렇게 해서 사만 원 쓰더라. 내놔? 돈 내놔. 내 거야.
나는 저승 감난 고소 전에 저승.
<laughs> 나는 저승감, 난 이미 저승감. 뭘 어고소해봐. 죽으면 그만이. 야야 헤이 헤이 오블리 심연은 아니라면서요 하시는데. 아, 여러분 그만해 그만해. 뭘.
<laughs> 그만하세요. 지금 새벽 아니라고요. 왜 새벽 반 출근했냐고. 새벽 반을 사람들 없을 때 나갔을 때 오라고. 나는 할머니가 돌아가시더라도 유족들한테 받아내야 돼. 더 달라는 얘기 아니. 그냥 내 돈만 달라고. 뭐가 허기야. 씨. 내 돈 받겠다는데 내 돈 갖다 썼으면 주긴 줘야지. 후원한 오승이들에 대한 예의가 아님. 그러니까 오승이들은 돈이 남아 돌아서 하냐? 아니잖아. 오벨님 저 시험 망쳤는데 위로 가능할까요? 하시는데 누군 안 망쳤냐 하시는데 그러니까 다 망쳤는데? 여기 사람들은 시험 다 망친 사람들인데 이러는데. <laughs> 야, 너만 망쳤냐? 지만 망친 줄 알아. 넌 시험을 망쳤지? 우린 인생을 망쳤어. <laughs> 너도 인생 망치기 싫으면 김오블 방송 탈출해라. 김오블 방송 탈출이 답임. 더 좋은 사람으로 거듭나거라. 준용아! 와! 와! 뭐야? 진짜로? 맨유가 선제골 넣었다고? 진짜로? 얘네 맨유 맞아요? 야, 왜, 왜, 뭐야? 왜 갑자기 나를, 나 이미 너희들한테 맘 떴는데? 이혼 서류 작성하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이렇게 잘해줘버리면 정들면 어떡하냐? 아니라니까! 와! 와! 자, 같은 분데스리그에서 온 공격수 세슈코 이번 경기로 두 골 달성했습니다. 세슈코는 이적료가 절반 정도일 것 같은데 비르츠는 공격수 아니에요 하시는데 저 비르츠라고 얘기 안 했는데요? 왜요? 누구요? 오블님 오늘 표정이 좋아 보이시네요 하시는데 아니 이렇게 맘 편하게 경기를 본 게 얼마만이지. 근데 진짜 이제 반등하나? 경기력이 좋아진 게 느껴져가지고 리사마까지 돌아오고 하면은 리그 우승? 근데 선덜랜드라서 아직은 좀 봐야 되긴 함 이러는데 팩트! 맨유는 이번에 승격한 번리한테도 빌빌거리면서 삼 대 이로 잡은 병신팀 씨. 선덜랜드도 잘하지 않았나? 선덜랜드 누구 잡지 않았어요 이번에? 야 뭐야 선덜랜드 육 등이네! 잠깐 잠깐 설마 선덜랜드한테 진 빅식스 있어요? 없지? 아이씨 없네. 아깝다. 어? 흠! 야 너희 뭐해? 축구 접어. 개히 넘겨 씨. 제발 이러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이 그래도 크펠한테 진 빅식스는 없네. 크펠한테 진 빅식스는 없다. 아 크펠한테 진 빅식스는 안 보이긴 하네. 은게티야! 와! 와! 아스날의 황제! 은게티야! <laughs> 오브라! 원피스 어떤 캐릭 제일 좋아해? <laughs> 이러는데 저요? 저 비르츠요. 몽키디 비르츠요. 오냐 김오블, 네가 감히 비르츠를 건드린다면 내가 기꺼이 어울려주지. 황혼의 시간이 왔을 때 누가 눈물을 흘릴지 뻔하지만 말이야. <laughs> 뭘 사조야 꺼라야. <laughs> 사조에 내 방송까지 유입됐네. 리버풀 경기 가라? 왜 맨유 입진계로 들어왔어요? 오브라 축구 안 보냐 하시는데 아, 예, 저 지금 지금 축구 못 봤네요. 매니저 얘기하느라고. <laughs> 이기면 긴장 안 돼서 집중 못해, 지면 족돼서 집중 못해, 묵해면 지루해서 집중 못해, 언제 집중하노 하시는데 접어야지 뭐. 축구가 이게 집중이 안 되는 거지 뭐. 그 뭐야 그 한화 우승했다며. 축하해요. 야구 얘기 가야지. 아, 엘지야?
내가 돌리는 거예요 지금? 왜요? 뭐냐? 기꺼이 너가 우리를 자극하는구나. 성심당 명란바게트로 맞아 죽어라 이러는데. 아, 나 몰랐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겼으면은 우승하는 거야? 그래요? 근데 근데 마지막에 역전 당한 거야? 근데 근데 내가 진짜 미안한데, 내가 진짜, 진짜 야구를 잘 몰라서 미안한데, 근데 한화 팬들 왜 나한테 화를 내? 어? 너희도 잘했어야지. 지들이 못해서 진 거잖아 이러는데. 그러니까 왜 나한테 그래? 그러니까 나는 야구 아예 관심이 없어가지고 그냥 한화가 이겼다라는 소식만 들었던 것 같아서. 꼭 마지막 우승 뺏긴 이야기가 첼시와의 무승부만 냈어도 리그 우승이었는데. 야, 야, 야.
끌어내고 올라갑니다.
야.
골키퍼 일 대일 기회.
야, 이게 뭔가요? 오블린! 제발 그만해주세요. 축구 얘기해요, 오블린. <laughs> 아니, 떡밥이 도니까 이게. 케이티 열려있다고? 케이티는 연고지가 어딘데요? 저 광명이에요. 광명 사는 것도 고려해주셔야 돼요. 수원이라고? 장난하나 씨. 아니 근데 케이티 씨 새끼들 핸드폰 바꾸면서 통신사 이동했거든요. 에스케이티 유심 유출돼가지고 에스케이티에서 케이티로 이동했는데 케이티 광명만 유심이 유출됐다고 하더라. 나한테 연락 왔어. 고객님 죄송합니다. 저희 광명 그 피해 지방으로 그거 하셔가지고 유심 교체하러 오세요 이지랄하더라. 씨발. 통신사 바꾼 지 이 개월 만에 개인정보 유출 터져가지고. 근데 심지어 광명만임. 뭐 너 때문이잖아요. 케이티 잘못이지. 뭘 통신사 갈드컵이야 임마. <laughs> 너나 많이 해 씨발. 뭘 설마 했는데 또 갈드컵 중이냐. 야. 안 했어요. 오늘 갈드컵 안 했어요. 음? 너무 쉽게 이겨버리니까 진짜 너무 적응이 안 된다. 저번 경기까지만 해도 막 이혼한다 만다 개버러지 팀 버린다 만다 했었는데 왜 갑자기 정신 차렸니? <laughs> 우리 아빠도 <laughs> 엄마가 이혼한다고 이혼 서류 꺼내니까 그때부터 정신 차리긴 했어. <laughs> 야, 너가 이겼다, 야. 아, 그렇게 정신 차려가는 거야. 남자는 그렇게 이제 충격요법을 해야 돼. 드립 한번 치겠다고 아빠를 파네 미친 새끼가 이러는데. 아, 근데 이혼을 해도 뭐 상관은 없는데 한 게 아니니까. 슬슬 진짜의 시간이 온다 이러는데 이제 새벽반 초입이긴 하네. 자, 근데 여러분 오늘 아셔야 될 게 그 첼시 팬, 리버풀 팬들아, 오늘 맨유 이겼다. <laughs> 그것만 알아두라고. 저번에는 우리도 졌고 너희도 졌지? 보라고. 자, 여러분들이 아까 말해주신 것처럼 비르츠가 <laughs> 벤치로 갔네요. 그래, 뭐 근데 그럴 수 있어? 난 이해해. 야, 근데 이게 제가 저번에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를 봤잖아요. 확실히 그 특정 선수가 없으니까 경기력이 더 좋네요. 체감이 확 되네. 누가 말씀하시는 거죠? 설명해주세요 하시는데 제라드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 와! 와! 와!
오늘 첼시 이기시 카페 사이버거 두 개.
한 개는 저 주시고 한 개만 뿌리세요. 음, 그래요.
첼시 이기시 김오블 임원.
아, 야, 야, 에이, 근데 난 중립중계라서 그렇게 매수하면 안 돼요. 첼시 화이팅! 뭘 비르츠 이번 시즌 공격 포인트 모음이야. <laughs> 오브라! 첼시한테 지고 있는 팀이 있는데 함 알려줄까 이러는데. 야, 리버풀! 아니 이게 어렵냐고! 아 진짜 뭐하냐고! 내가 진짜 알려줘? 아 진짜 알려줘 바로. 어, 형이라고 불러봐. 형이라고요? <laughs> 누가 네 형이야 이년아. 씨 꺼져. 알려준다니까 진짜 형으로 부르네. <laughs> 야 리버풀, 너 밖에서 나 아는 척하면 죽어. 슬롯은 일단 아모림의 전술 아카데미 기초반에 들어와야. 제가 물로켓이라고 했지? 근데 딱 정해줄게. 작년에 너희 빈집털이 한 거야. 그러니까 너희가 잘해서 한 게 아니야. 아, 어깨 피고 다니지 말라고 리버풀. <laughs> 아 알았다고. <laughs> 새겨 들으라고. 아 알았다고가 아니라 이 인생에 조언 주는 거야. 확실히 맨유보다 못함 이러는데 맨유?
근데 너희는 근데 너희는 리버풀보다 조금 잘해. 오늘 경기한 선덜랜드랑 비슷해. <laughs> 아, 알았다고. <laughs> 알았다고가 아니라 새겨 들으라고 임마. 니네 이러다가 리버풀한테 역전당한다고 씨. 뭘, 뭘 사춘기가 왔노. 중이 오브리 마냥 인중 한 번 시킬라야. <laughs> 저 인중 안 맞았어요. 눈 맞았어요, 눈 이때. 뭘 대병찬이야. 어? 첼시 오늘 카드 관리를 잘해야 될 텐데. 삼 연속 퇴장이잖아요. 음... 아니 진짜 어려워? 이게 뭐가 어려운지 얘기를 해봐. 오브라 다음 라운드 리버풀전이다 이러는데 아싸 이 연승! <laughs> 드디어 아모림 이 연승! 나이스! 이겼다! 야야 지금 말하면 무승부까지 해줄게 이러는데 이미 늦었어. 저번 경기 때 했었어야지. 씨. 지금 봐달라고 하면 무승부까지 해줄게. 지금이 기회야. 잘 생각해. 그래도 이 새끼들은 이길 것 같으면 개추. 족바풀. 어? 반다이크 퇴장시켜줘? <laughs> 이러는데 어? 확! 확 그냥 오브라 나 무릎 꿇었는데 한 번만 봐주면 안 되냐 하시는데 봐서 저기 안필드야 이러는데 봐준다. 어? 늦었다고. 저때 수락했어야지. 우리가 죽여줄게. 하? 유효슈팅이 영 개? 아니 비르츠만 영인 줄 알았더니 여기는 비르츠 영 영, 유효슈팅 영. 아 이삭도 영영이라고요? 이삭도 영 개? 영이 다섯 개? <laughs> 영이 다섯 개! 영영영영영 뭔 코딩인 줄 이러는데. <laughs> 사천억이면 안 상가래요. 다 사는데. 아 이게 아닌가? 이 새끼 씨. <laughs> 이 새끼 동생! 확 리버풀 옷 입어버려? 동생 왜 귀여울라? 파머 달아입어라 씨. 진짜 순수 개쪽같이 생겼네. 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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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팔모, 아, 이 새끼는 대가리 형이 디씨 두상평가 레전드 그 새끼 같은. <laughs> 심지어 얼굴, 눈, 코, 입, 귀 하나하나 이쁜 것이 없었어요. 뭉쳐서 봐도 따로 봐도 병신. 그게 알아요 그거?
야붕이 얼굴형만 봐도 답 없냐.
뿡뿡이노.
나타가 한번 조였노.
아침 먹고 땡 점심 먹고 땡 이지랄하면서 그리던 거 같이 생겼노 크크.
골격 보니 괜찮네. 목 위로만 잘라내면 볼만할 듯.
뭐냐? 억향?
참고 오늘 경기 <laughs> 파머는 벤치에도 없다. 그냥 순수하게 외모로 비하당하는 중이야. 파머야 미안하다. 아니 근데 깝친 새끼 프사가 파머인 걸 어떡해요? 만약에 깝친 새끼 프사가 비니시우스면 비니시우한테 넘겼지. 그러니까 누가 파머 얼굴 알고 있으래. 자 일단 비르츠가 나왔고 오늘 일단 아홉 경기죠? 리버풀에 와서 소환 아홉 경기 잘해보시길 바랍니다. 차라리 월드컵 안 하고 그냥 피엘 했으면 좋겠는데. 와! 와! 근데 근데 셀북이잖아. 내가 깝치지 말라 했지. 너희 그 정도 아닌데 너무 깝쳤어. 누가 왜 오 대 영인 것 마냥 행동을 하고 다녔어 너희는. 인과응보 업보지 업보.
아, 비르츠가 공격에 끼면은 다 턴오버가 되네. <laughs> 무서운 사실인데 비르츠가 이게 공격 가담만 하면 첼시한테 공이 넘어가네. 근데, 근데 잠깐만, 나 진짜, 진짜 궁금한 게 비르츠 움직임이 좀 병신인데? <laughs> 내가 지금 계속 비르츠만 보고 있었거든요? 쟤 뭐하냐? 옵사 라인도 못 맞추고. 말 안 해도 알아요, 씨. <laughs> 아, 그래요? 모르는 것 같아서, 모르는 것 같아서. 알았으면 사지 말지. 자, 비르츠 갑니다. 자, 살라한테 넘기고. 비르츠 뭐? <laughs> 어, 재밌네. 공 받으러 가던가 침투하라고 병! <laughs> 진짜 개빡쳤네. 진짜 순수하게 못하는데 진짜로? 햄스? 아, 부상 복귀야. 아, 부상이었구나. 자, 나초가 나가네요. 오늘 경기에서 좆도 한 거 없는데 어때? 뭐 첼시라면 달라질 줄 알았지. 지가 뭐 특출날 줄 알았는데 너 그 정도 아니야. 호날두 옆에 있었더니 지가 호날두급인 줄 알아. 잘했다고 나초 이러는데 정말요? 진심이요? 잘하면 평생 쓰던가 이러는데. <laughs> 아니 뭐 평생 쓸 생각으로 산 거 아니야? 나초가 잘한 거면 비르츠도 잘한 거다 이러는데. <laughs> 이게 그쵸, 뭐 보는 사람들 시각이 다양하니까. 어. 자, 패스미스. 자, 비르 아니, 아니다, 아니다. 비르츠는 나초보다 조금 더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나초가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오블님 저 머리가 뜨거워요 이러는데. 어, 왜 저걸 왜 샀어? 어! 써! 어! 자, 비르츠 기어왔습니다! <laughs> 와, 진짜 순수하게. 어, 어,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리치야! 자, 리치 다, 우와! 야, 얘 진짜 뭐야? 얘 선수가 맞아요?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가르나초가 오늘 비르츠보단 잘했음 이러는데. 아, 미안하다. 내가 그건 인정할게. 아, 비르츠를 나초한테 비비는 거 자체가 좀 실례긴 하다. 미안해. 야, 이거는 음. 일 대일로 끝날려나 하시는데 아니요? 저는 더 갈 것 같아요. 누구에서 나올 것 같아요. 이 분위기면은. 어, 두 개 다. 와! 와! 아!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 아니, 아, 진짜 답답해. 아, 씨, 진짜 미치겠네. 아니, 첼시를 못 이깁니까? <laughs> 말해, 야, 야, 씨, 첼시 이 새끼들 퇴장 또 당했네. <laughs> 이번엔 감독이 쳐나가네, 씨. 팀 컬러, 씨. 야, <laughs> 아니, 뭐 이기는 건 이기는 건데 이게 존나 웃기네. 형한테 전화하자고? 아, 근데 형이 좀 약간 몸이 아픈 것 같아서 요즘 아픈 게 있었다고 들었어가지고 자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지 않아 다시.
<laughs> 전화 안 받아서 메시지 남깁니다. 슬롯은 클록발 물로켓 감독. 음성사서함 남겨놓을게요. 아, 공공구라는 래퍼가 있구나. <laughs> 아, 자, 이럴 때를 위하여 포토샵을 배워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보험 이러는데 다 봄. 슬롯이 물로켓 클럽발이라는 게 확실해짐. 더콥스의 경질 얘기 나온다고. <laughs> 아니 뭐 진짜 심하다 엄사. 진짜 냄비 냄비네. 대단하다 냄비풀. 뭔 벌써 경질 얘기가 나오냐?
그 불사조인지 뭔지 하는 사람 나와서 아직도 셰슈코 영입한 게 이상 영입 방해한
<laughs> 야 맨유야, 너희가 세슈코 영입하면 우리가 공격수 영입 못할 줄 알았니? 라고 하시던 분이 계셨더랬죠. 말 어. 사조엠의 업보청산 떴다! 씨. 비르츠 부진에 대한 사조엠의 분석. 비르츠와 가장 근접한 선수. 오늘도 비르츠가 침묵했습니다. 골망을 흔들지 못한 채 경기를 마치자 일부 팬들은 말했습니다. 오자마자 골을 넣어줄 줄 알았다. 신들린 볼 컨트롤로 수비진을 찍고 득점할 줄 알았다. 혹시 골 못 넣는 거 아니야? 하지만 저는 단호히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 비르츠는 그런 유형의 선수가 아닙니다. 그건 메시의 역할이지요. 제가 처음 비르츠를 보며 떠올린 이름은 메시가 아니라 이니에스타였습니다. 그는 압박을 무력화하는 탈압박 능력, 그리고 좁은 공간을 뚫어내는 드리블과 패스. 그는 리버풀의 경기를 조율하고 창조할 엔진이 될 선수입니다. Du schaffst das, 플로리안. <laughs> 음, 야! 야! 난 솔직히 이게 팬카페에서 충분히 할만한 일이라고 생각해. 근데 나는 이 사람의 그게 좀 그래요. 선수를 빨아주는 거는 오케이인데 맨유나 이런 애들을 까요. 너희가 세슈코 하이제킹하면 우리가 막 이삭을 못 영입하는, 그러니까 그런 거에서부터가 좀 그래. 솔직히 그냥 이런 것만 썼으면 비웃음거리는 아니거든? 난 그냥 충분히 할 수 있는 얘기라고 생각하고 그냥 별난 사람이구나 생각하는데 다른 팀을 까면서 한다? 그치. 딱 뭔가 진짜 한창 심할 때의 손뽕들 보는 것 같아요. 진짜로. 뭘 제발 딴 팀 가라야. 야! 방생하지 마 임마. 축구 이야기. 맨유를 탈출했더니 엠오엠이 따라 알아서 따라오기 시작하니까 왜 이런 거를 쓰시냐 이거야. 이건 맞아요. 뭐 타이밍 효과도 맞아요. 맞는데 이렇게 조롱을 하시니까 우리도 뭐 음. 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정우도왕 공공구 번이구나. 포켓몬 공공구 번은 한국 포켓몬 동화에서 거북왕입니다. <laughs> 근데 진짜 리버풀 팬들 젠죠. 공공일공 달성하면 다음 포켓몬은 캐터피라는 거임. 과연 맨유전 때 캐터피가 될지. 뭘 벌레 새끼야 임마. 와.
오브라 나 방금 듀퐁 라이터 플러스 시가 사는데 백오십만 원 썼는데 이거랑 리버풀이 비르츠 산 거 중에 뭐가 더 낫지?
듀퐁 라이터요. <laughs> 그거 야 그냥 담배 사천오백 원이면 사는 거 아니야? 아이 진짜 안타깝다. 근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됐냐 리버풀. 내가 진짜 시즌 초반에 순위 예측하면서 비르츠 진짜 건강하게 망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진짜 개처 못하네 씨발. 진짜로. 아, 원래 놀리려고 했는데 진짜 이게 컵들이 진짜 좀 마음이 꺾인 게 보여서 안타깝네. 왜 옛날에 나 맨유 개처망하고 했을 때 사람들이 안 놀린지 알겠다. 맨유와 비르츠 아다만 떼주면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대다오 이러는데 우리가 왜요? 니네 잘하는 걸 왜 우리가 뭘 창 아다 떼는 건 좋은 건 아니지만 급하니까야. 나 근데 나도 그 창으로 아다 이렇게 떼보니까 그렇게 기분 좋지는 않더라. 우리도 작년에 느껴봤거든. 그래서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우리도. 안토니가 영 골이었는데 어 그때 이걸로 뗐었어. 그렇게 기분 좋지 않긴 했어. 그래. 음.